신나면 일어나셔서 춤도 추시고 이따가 또 노래자랑 할 때 어머니들 멋진 선물들 다 많이 드릴 테니까 오늘 끝까지 남으셔야지 선물들 다 타고 가세요. 그냥 가시면 선물 없어. 여기 그냥 와서 그냥 밥이나 한 그릇 음식 먹고 가는 그런 사람이 어딨어. 안양 구동이 안양에서 제일 선물을 많이 주는 그런 구동이에요. 그러니까 끝까지 기다리시고 즐겁게 즐거운 분위기 이어나가도록 합시다. 네, 다음에는 아, 우리 이 저기 여성 가수는 케이비에스에서도 노래자랑에서 전국 노래자랑 일 등, 또 얼마 전에 티비조선에서 또 사랑은 사랑은 뭐야, 노래가 좋다, 노래가 좋다 해서도 또 대상을 받았어요. 그냥 어디든지 가면 대상을 휩쓰는 그런 가수인데 저희들이 또 모시고 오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노래 한번 들어보시고 어머님 아버님들이 평가해 주세요. 네, 티나 씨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노래하는 <laughs> 대한민국. 네, 노래 먼저 들려드릴게요. 네, 즐거우면 또 춤추셔도 돼요. 네, 노래합니다.
누가 더 주잖아, 받아야지. 아우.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음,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음, 걷고 있네.
나는 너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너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아싸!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음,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음, 걷고 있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노래는 조금 이따 들으시고.